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은 복된 사람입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새날을 선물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시고 안전을 지켜주시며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그 영광을 위하여 열심히 살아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1장 11절에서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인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 돌감람나무 가지로 비유되는 이스라엘이 꺾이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돌감람나무인 이방인이 접붙임을 받았다. 예. 감람나무의 뿌리는 하나님이고 감람나무의 여러 가지들 중에 일부 대다수의 가지가 꺾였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스라엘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린 것은 하나님의 섭리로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만 책임은 이스라엘 스스로에게 있었습니다. 죄된 본성으로 인하여서 스스로 하나님을 멀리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받았고 언약 백성으로서 율법에 순종하고 또 그 율법을 행할 때 구원받는다라는 그 구약에 머물러 있었고 새 언약으로 오신 율법을 완성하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가볍게 여기고 그것을 믿지 못하고 교만함으로 꺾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돌감람나무와 같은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그들을 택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많은 이방인들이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마치 접붙임 된 돌감람나무와 같다라는 것이죠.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유대인을 잠시 꺾었지만 이들도 다시 돌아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가릴 것 없이 모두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24절을 보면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렇기에 먼저 구원받은 우리는 유대인을 비롯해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 접붙임을 받을 수 있도록 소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이스라엘 선교도 해야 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가서 또 보내는 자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역해야 합니다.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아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손을 놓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먼저 주님께 돌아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이름 석자를 불러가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영원한 심판에서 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도망치고 벗어나야 됩니다. 그들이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또 온 힘을 쏟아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될 그 일, 그 사명을 우리가 꼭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에 합당하게 겸손하며 소망을 품고 복음을 널리 전하며 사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도 같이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모든 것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접붙임 받은 자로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복음을 받은 자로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면 좋겠습니다. 팀 켈러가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 빛이신 그분이 어둠 속으로 내려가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서다. 당신의 삶에 과분한 은혜로 비치는 이 빛이 없이는 스스로를 구원하기는커녕 당신 자신을 제대로 알 수조차 없다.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시는 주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알 수 없는 자들입니다. 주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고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증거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눈 온 뒤에 길이 많이 또 미끄럽고 위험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쁨샘물교회 성도들 출퇴근길 안전 지켜주시고 자녀들 등 하굣길 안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아버지 하나님, 몸과 마음에 강건함을 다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함으로 깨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접붙임 당하게 하셔서 죄인에서 또 이방인에서 이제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구원을 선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늘 고민하며 하나님께 받은 그 무한한 사랑을 늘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증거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입술로 만나는 이들에게 증거하게 하시며 가까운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이 시대에 이 땅에서 작은 빛이 되어 숨겨진 크리스마스의 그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전하는 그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일하심을 사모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나타내시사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